동영상. 언니 인사하세요.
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안녕하세요. 다육이를 부탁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뭔가 이상하다. 뭔가 나 언니네 집에 놀러 간 것 같은 기분이 드네 갑자기.
<laughs> 우리 집이잖아.
그러니까 언니네 집에서 내가 지금 여기서 막 이렇게 인사하는 것 같은. 자, 사장님과 분갈이 하는데, 자, 요번 시간에는 사실 저는 요거였어요. 제 애기가. 요거 사장님 이름이
이거요? 플로리디티.
대박이지. 너무 이쁘지.
이게 물이 안 들었었는데 요 근래에 들어왔어요. 우리 지금 문 열어놓으니까 약간 썰렁하잖아.
그러니까. 그리고 사장님이 얘기해 주셨잖아. 플로리디티가 색 반응이 빠르다고.
물이 빨라요.
갖고 이거 보고 내가 진짜 내가 없으면 진짜 하겠는데 나 사장님 댁에서 플로리디티 이따만한 거 분갈이해 간 거 너무 잘 컸거든. 나 근데 이거 뭔지 몰라갖고 집어갖고 왔잖아.
진짜.
그러면서 내가 집으면서도 이거 플로리디티 아니야 이거?
플로리.
이러면서 집어왔는데 맞네.
맞아요. 봄에 팔았던 애.
그래서 맞아. 사장님은 대박이에요.
노블레드.
원래 노블레드가 여러분 그 봄까지 시뻘건 색깔이잖아.
맞아요. 덥기 전까지 빨개요.
그러다가 초록으로 바뀌면서 새끼를 그냥 빵 터뜨리죠.
너무 이게 좀 기복이 심하네요. <laughs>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색감의 물이 들어요. 그래갖고 와, 진짜 얘는 저도 이렇게 지금 되고 있거든요.
맞아요. 네, 맞아요.
너무 신기한 게 군생이 이렇게 되는 게 너무 신기해. 사장님 요거는
그거는 로사로아.
로사로아. 요거 가격은?
3만원짜리예요.
자, 로사로아가 가격대가 조금 있습니다.
중품. 예뻐요. 그럼요.
로사로아가 그리고 제가 단품 하나도 얼굴 하나도 10,000원이 넘는 가격으로 요거를 저 하나 키우고 있는데 색감이 환상적.
별로 하역 없네.
그 사장님이 저한테 나 언니 나 조그만한 거 하면 안 돼. 야, 나 하엽 얼마나 많은데 너 그 시간 하엽 줘라 이러면서 저한테 너도 이거 큰 거 해라 하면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큰 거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거 내가 봄부터 이렇게 놔둔 거니까 하엽 좀 봐봐. 에휴.
대박이야.
애가.
대박인데 언니 그 군생을 어떻게 할 거야 진짜?
그러니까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더군다나
신난다. 힘뿔이 나고 있다.
여기 요즘 흰뿌리 다 나요. 이렇게.
어머 어머 어머. 지금 그 분갈이 할?
시기죠.
딱!
딱 적기고 빨리빨리 하셔야 또 뿌리 활짝 빨리빨리 해요.
아유, 딱 좋아. 그래요? 아유, 그럼 또 갑자기 우리 그 구독자님들 마음이 바빠지는디?
<laughs> 아니 진짜요. 빨리빨리 해야 돼요.
빨리빨리. 아, 이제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다가 이제 갑자기 어느 순간 빨리 하세요.
봐요. 뿌리를 잘라 놓잖아요.
네.
뿌리를 잘라 놓으면은 그거 말리는 시간 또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시간 또 한 2주 잡아먹을 거고, 또 뿌리 심어가지고서 또 뿌리 활착하는 시간 또 잡아먹을 거, 아니, 잡아먹는다니까 참 그렇네.
그렇지. 네.
걸릴 거고.
사장님 그런 게 더 좋아. 뭐 여기서 갑자기 왜 그래, 왜 갑자기 컨셉을 바꾸려고 그래?
우리 친구가 내 유튜브를 보고, 야, 무식이 통통 튀더라, 야. <laughs>
얼마나 매력 있어. 아유,
너 왜 이렇게, 너 그렇게 무식하지 않았는데, 나.
<laughs> 그렇지.
그래서 너 왜 이렇게 무식이 통통 튀니? 그 원래 내 본 모습이야, 내가 그랬어.
언니, 나 어제 오늘 사이로 찬바람이 이렇게 싹싹 불잖아.
나? 응. 응.
계절이 이렇게 바뀌는 것처럼 기가 막히게 단어 생각이 안 나.
응. 아, 진짜?
어, 다육이 이름도 생각 안 나고 미치겠어.
응. 나도, 나는 가격이 <laughs> 생각이 안 나.
<laughs> 아니, 언니 가격은 언니가 하도 오랫동안 판매 영상을 안 하셔가지고.
어, 어. 아니, 근데 진짜 가격이 생각 안 나. 그래갖고 나 뛰어갔다 오는 게 하루에 몇 번씩인지 알아.
아, 나 미치겠어, 언니. 나 왜 이렇게 갑자기. 아니, 나는 그게 너무 웃긴 게 있잖아요.
어.
너무 급작스럽게 진짜로 이렇게 절기가 바뀌는 것처럼 언니 진짜 필름이 넘어가듯이 딱 하니까 단어 생각이 안, 며칠 사연간으로 그런다?
아, 어, 음, 아, 계절을 너무 심하게 타는구나?
아, 나 지금 계절 타는 거야? 어, 나 다육이야?
그렇지.
아니, 다육이는 이뻐지잖아. 뭐, 난 멍충해지는 기분이라니까, 지금.
어, 어, 진짜 멍충해지는구나.
응, 멍충해지는 기분이야. 단어 생각이 안 나. 그리고 다육이 이름도 순간순간 생각 안 나고, 나 그래갖고 촬영하다가 언니 되게 버벅거린다?
음, 아니, 그거는 모르겠어.
응, 응,
나도 그 이뻤던 다육이를, 아이고야, 새끼 다 떨어져. 이뻤던 다육이를 볼 때 보면 이게 머리가 팍팍 돌면서 생각이 잘 났는데, 나도 요즘 이 퍼런 얼갈이 배추 같은 아이들에서 <laughs> 이 색감이 이제 살짝 들니까 어머 얘가 뭐였지?
응, 응, <laughs> 응,
갑자기 퍼런 애를 본 자리에서 갑자기 색감이 드는 애를 보니까 나도 갑자기 생각이 안 날 때 있어.
응. 새까매드니까.
그래서 어머 고객님 얘 뭐라고 써있던가요? 나 그런다니까?
<laughs>
나 진짜 나도 그랬어. 그거는 다부님만 그런 게 아니라 나도 그랬어.
그러니까. 나,
나 조마가도 고객님 이거 이름이 뭐였어요?
응.
그랬더니 앙상블이에요. <laughs> 그러시 가르쳐 주시더라고.
<laughs>
아 예, 그렇지.
아, 나 슬펐어.
어 진짜야.
입에서 맴돌면서 있잖아.
아니야. 어 그래 맴돌면 응, 응.
얼굴만 생각나고 이름이 생각 안 나는 거예요.
다행이다. 그럼 나보다 낫네.
왜?
나는 온 아까 앙상블을 보면서 막 핑크 드래곤도 지나가고 다 지나갔어.
<laughs>
진짜. 야 뭐였더라? 그러면서 진짜로. 그랬더니 가르쳐 주시니까 아 맞아요. 나 그때서 그랬어. 어 나 바보 같아요. 내가 그랬다니까.
뭔 소리야. 뭐, 그런, 뭐, 아, 그냥 이게, 이런 때도 지나가고 저런 때도 지나가고. 아, 사장님이 나한테 분명 그랬는데, 이거 하기 전에 화분 다 매칭 해놓고, 밑구녕 다 준비해놔라 이랬는데, 이거 어찌 갈 것이냐 이랬는데, 뭐, 이래, 어떻게 대보고선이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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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 사장님, 여기!
밑구녕이 뭐냐?
여기! <laughs> 물구멍.
물고
자, 다 준비 다 세팅하라고 그랬는데.
이씨 다 떨어졌어.
언니 이것 봐.
응?
어떤 게 예뻐? 자, 여러분도 같이 보세요.
어디 봐. 틀렸어.
어?
아니, 그거 밑에 확 묻으면 좋을 텐데 그거 봐봐 밑에 쳐다봐봐.
응. 아, 적심자국?
틀렸어 화분이.
이거 완전 좋은데.
화분이 지금은 틀렸어.
응. 지금은 안 돼? 좋아.
이거 보고 싶으면 그냥 해 계속.
그 다음에, 예.
그렇지.
아, 요 다육은 적심 자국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 아, 색감이 저기 완전 좋은데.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안 돼?
아니지. 다부님 색감은 얘가 시뻘개지니까 색감은 얘가 더 낫지 나중을 미래를 봤을 때는.
네. 진짜?
아, 얘는 절대 안 될 거고. 안 묻혀질 거잖아.
그렇지.
목대가. 이 화분도 가져왔는데 목대가 안 묻힐 거고.
그렇지. 얘가 나는 딱인다.
이 화분하고 언니는 딱이야?
응. 응.
요것도.
그것도 괜찮다. 너 봐요. 그거 괜찮네. 얘가 물이 그렇지.
헉, 이쁘다.
있잖아. 자, 적심인 아이들을 흉보는 게 아니라요.
네.
적심인 아이들을 흉보는 게 아니라 이 적심 자국이 이제 내가 심어놨을 때 얘는 목대가 계속 올라올 거란 말이에요.
이쁘다, 이쁘다.
이 목대가 계속 올라올 건데 내가 그 적심 자국을 나중에 언젠가는 그냥 눈에 가시처럼 보인다고.
아하.
그거 우뚝할 건데.
뭐 그때가 되면 이제 헤어져야지 뭐.
그러면 헤어지지 말고 안 보이게 좀 묻어주는 화분을 찾으면 되잖아.
응. 아, 그때까지도 조금 봐줄 만한.
얘는 적심 아니요.
걔랑?
얘는 아니요.
자연군생이요? 그치.
그래, 그래서 그때 팔 때도 가격이 좀 있었지, 봄에. 그래서 시집 못 가고 있었던겨.
그랬더니만 이렇게 그냥 빵 터진겨.
완전 색구가 장난 아니에요.
어마무시하게. 진짜 얘는 너무 신기한 게 새끼가 진짜 많이 나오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나 얘 좋아해요. 그리고 얘가 색깔이 변할 거 생각하니까 지금 엄청나게 나 숯불 좀 줘요.
나도 좋아해, 걔. 너무 행복하지? 여기 있는 애들 중에서 막상막하. 얘는, 자.
이거 숯불 추석 지나고 입고 된대요.
언니 어떻게? 아, 숯벌.
오늘 아침에 부지런히 가서
응.
가지러 갔더니만 더 줘요.
더 줘?
나 얘 색깔 빨리 입힐 거예요.
진짜? 그러면, 와.
조금 더. 왜 이렇게 손이 작대?
아니, <laughs> 아니, 메기도 적당히 먹여야지.
<laughs> 아니에요. 나는 얘 색깔 볼 거예요.
그래요?
얘가 이미 이제 묵혀질락 하니까 이 정도 해서.
응. 응. 큰일 났네.
아, 예쁘다.
빙부짓 하고 있네, 나 지금. <laughs> 아, 나 지금 빙부짓 하고 있어, 빙부짓.
<laughs>
아.
<laughs> 지금 뭐 한 거야?
아니, 언니, 숯불이 너무 높아가지고, 목대가 얘가 나오는 거야.
아니, 분갈이 하는 법도 까먹었어, 이제? 네.
그래가지고, 야, 나 진짜, 빙부짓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유, 우리 다부가 이제 분갈이 하는 것도 까먹고.
진짜.
아니, 계절 타다더니 바보가 된 것 같아.
<laughs> 진짜, 진짜로. 와.
계절을 확실하게 타는구나.
그지, 아이? 아, 그렇습니다.
<laughs>
자. 요 애기가 생각보다 키가 크구만.
자, 이 아이를 여기다 심는데요. 우리 고객님들, 무슨 다놈의 화분을 저렇게 크게 써 하실 거예요.
네.
근데 아까 우리 다부님 말씀했잖아요. 새꾸 많이 달아요.
아하.
새꾸 많이 달고,
야, 언니 욕망을 가득 담아서 하는 거 아니야?
네.
새꾸 더 내오라고?
아니, 그것도 있고요.
응.
얘는 조금 뭐라 그럴까, 내가 멋있게 심고 싶어요.
아, 어떻게 할 건데?
약간 이게 수형이 이렇게 나오면 약간 밑에가 이렇게 살짝 보이면서 꼭 우리 수반에 꽃을 꼽는다 그러잖아.
응.
약간 그런 느낌으로 멋진 아이처럼.
음. 음.
그러니까 약간, 응, 그 뭐라 그럴까, 작품성 있는 아이.
기대된다.
그냥 얘를 딱 심어서 나는 물만 들이겠어가 아니라 작품성 있는 아이.
그러니까는 앞으로 어떻게 클지 수형까지 고려를 하는 거야?
수형도 수형이지만
응.
우리 그 다부님 봤어요?
뭐야?
분재 같은 거 하면 분재가 밑에 화분은 다 비어 있으면서 여백의 밑처럼 비어 있으면서 이 수형이 이렇게 예쁘게 올라가잖아, 분재들이.
네. 어. 음. 음. 음.
그런 느낌을 보고 싶어서.
음. 그래서 뭐.
근데 내가 얘가 단풍처럼 빨갛게 또 물이 들 거 아니야.
그치, 걔 완전 시뻘겋지, 걔.
난 10월 달에 얘를 단풍처럼 볼 거야.
음. 근데 그렇게 될 거야. 걔는 원래 그런 애고, 그랬던 애니까.
그쵸? 얘는 진짜 색깔을
난 얘, 우리 물 들였었잖아, 봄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색깔을 입을 거거든.
응, 맞아, 맞아, 맞아.
얘는. 자, 그래서 여기다가 그럼요.
아는 사람만 아는.
이 노블레드를 접하신 분들은 다 알아요.
음.
그래서 시집 안 가야 되는데.
기가 막히게 깨끗해졌어. 왜냐면 얘가 노블레드가 언니 잎이 약간 지저분한 경향이 또 있잖아. 근데 지금 여름 나면서 잎도 기가 막히게 깨끗해졌어.
성장하면서.
응.
내가 아까 우리 매니아 언니 거 팬클럽이 화산석으로 눌러줬던 애를 봤는데 너무 이쁜 거야.
응.
잎이 모아져갖고.
그래 언니 나 그 지금 밑절이 언니 것도 봤어. 팬클럽이 이쁘더라. 잘 심었더라.
그래서 자리를 요 안에서 이렇게 잡아보라고 지금 얘를 가두는 거야.
응.
나 여기다 지금 가둬.
음. 그러는겨?
그러면서 여기서 아주 아름답게 수형이 나왔으면 좋겠어. 그런 바람을 갖고.
응, 그렇게 될겨. 언니 너무 이쁘다.
그치?
이 화산석이 얘가 아주 재주가 많네.
그럼 그 애들 이렇게 좀 뭐랄까 수형도 잡아주면서
응. 약간 여백 있을 때 좀 재미도 있고.
재미도 있고 멋지고.
응.
그래서 이렇게. 자, 이제 요 안에 흙만 잘 채워주면 돼. 가위는 이제 대충 만들어 놨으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얘는 어딜 봐도 예쁘게.
음.
떼굴떼굴 어딜 봐도 어딜 돌려도 예쁘게. 이 화분이, 이 란다자리 분이 뭐라 할까 그런 느낌이잖아 지금 현재.
음. 음. 맞아.
이렇게 약간 어딜 돌려도 예쁘게.
음.
앞이고 옆이고 없어.
야, 그 화산석 하나가 더 명품스럽다.
당연하지. 그래서 넓은 화분에서도 어색하지 않게.
음. 음.
대신 집에서요, 햇빛이 별로 안 든다 그런 분들은 여기다 심으시면 안 돼요. 이런 분은.
그치, 그치.
<laughs> 어떻게 자라냐, 밑에는 치마 입고 위에는 콩나물처럼 올라가고 정말 스트레스 받으니까요.
음. 음. 음.
이런 분 쓰시면 안 되세요.
자, 그래서 베란다에서 나 다육이 좀 못 자라요 하시는 분들한테 화분 선택하는 팁 좀 주세요, 사장님.
화분요?
네.
이렇게. 자, 얘 지금 크잖아요, 얼굴이.
음.
지금 우리 다부님처럼 요렇게 큰 아이를 갖다가 작은 데다 몰아 넣으세요.
그죠.
네네네네.
음.
그러니까 지금 보세요.
만약에 요런 화분이 있어요. 저 마디바 줘보세요.
어.
여기다 이런 거 집어넣으셔도 돼요.
<laughs> 흙이 안 들어가. 흙을 어떻게 넣기가 힘들지.
아니야, 들어가. 잘 말리면 얘를 흐물흐물해져요.
아, 말려면. 응.
여기다 넣고 막 흙을 우리 커피 숟가락 같은 거 있잖아요.
응. 그걸로 야무딱지게.
숟가락 뒤에 같은 야무지게 밀어 넣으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가끔 가다가 얘가 힘들면 영양제 물 한번 먹이고, 그럼 여기서 단단하게 아주 색깔 이쁘게 입어요.
응. 그렇지. 응.
그렇게 키우세요.
그래서 일단은 내가 자신 없어. 화분 사이즈를 좀 줄여보세요. 그런데 보통 우리 엄마들 화분 사이즈가 좀 크지.
그 왜 그런지 알아요?
왜?
나 심기 힘들어요. <laughs>
아, 작은 화분이.
네. 심기 힘드시대.
음.
그렇지 않아도 다육이를 못 심는데 작은 데다 심으라면 못 하겠대요.
음. 음.
그게 제일 겁이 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런 거 심으실 때 요 안에 꼭 흙 이렇게 넣어 주셔야 되세요. 가운데. 흙 안 채워.
군생은
네. 흙 안 채워 넣어주시면요.
공기뿌리
네, <laughs> 안에서 난리 나요, 막. 왜냐면 뿌리가 밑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막 네, 흙 찾아서 막 애들이.
위로 솟구쳐. 아니, 그러니까 애기들이 좀 정신이 없어. 밑에 흙 있는데 왜 위로 이렇게, 위가 편하잖아.
당연하지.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러니까는 위로 막 올라. 아, 애시당초 얘네들한테 여지를 주면 안 돼.
맞아요.
갖고 그냥 쿡 묻어버려야 돼.
꾹꾹. 맞아. 훅 엄마처럼.
맞아.
다부님 어머니가.
아주 그냥 여지를 안 주게 그냥 훅 묻어야 애기들이 공기뿌리가 안 생겨. 진짜 공기뿌리 생기면 그게 보기도 안 좋지만 뿌리 활차가 안 되고 나중에 거기 깍지 생기고 완전 진짜 요망이 3종 세트라니까 아주.
네, 맞아요. <laughs> 야,
<laughs> 아주 요망이 3종 세트야. 공기뿌리는.
요망한 것들.
그래서 진짜 공기뿌리는 나게 하면 안 돼. 이쁘다.
예뻐?
아.
다부도 나중에 하나 해?
근데 이 깐디?
있다. 두 개 있다.
두 개? <laughs> 응.
근데 두 개 있는데 이제 수형이 이렇게 얘도 지금 이렇게 막 삼각형식으로 희한하게 생겼잖아요.
응.
이거를 화산석으로 둥그렇게 메꾼 거예요.
그러니까 언니 완전 너무 예쁘게 생겼어.
아까도 얘 같은 경우도 지금 이쪽이 비고 했었어요.
응.
근데 내가 지금 화산석으로 밀어넣어서 만든 거예요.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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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수형도 내가 만드는 거예요.
응, 응, 응.
내가 다육이만 이뻐서 되는 게 아니라요.
그렇네.
자, 여기 이 빈 공간을 화산석으로
그렇네. <gasps> 오, 그래서 언니 화산석 팔아?
팔았어.
팔았어?
다부 때문에 팔았어. 다부가 계속
그거에 중소 사이즈랑 좀 더 작은 것도 언니 같이 좀 섞어서 팔아주면 안 돼?
그랬어.
아, 그랬어? 그래야지. 아니, 왜냐면, 음, 음,
그러다가 소짜리가 좀 떨어져 갖고 나중에는 중짜리로 갔는데 중짜리에도 작은 걸 내가 골라서 채워 넣어드렸어.
음, <gasps> 음, 음, 음.
그리고 대짜리 또 이제 큰 거 대품 심는 분들 있을까봐
어, 그렇지. 이런 것도 필요해.
대짜리도 한 세네 개씩 넣어드렸고 그걸 섞었어, 한 봉지에.
어유, 그러셨구나. 이게, 어머, 진짜?
색깔도 섞었다. 빨간색이랑. 근데 지금 빨간색 이제 안 써요. 제가 빨간색이 그렇게 저기 하질 않더라고요.
음,
그래서 빨간색 안 하고 까만색이 훨씬 다육이가 돋보이긴 해요.
그치. 까망색 더 이쁘지, 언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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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빨간색을 처음에 넣어주다가요, 이제 안 넣어요.
응.
그것도 많이 넣은 건 아니고 몇 개씩.
그러니까 사장님이 써보고 항상 보면 사장님도 보면 사장님이 써보고 괜찮은 거 이제 그렇게.
맞아요. 저도 그렇게 했고요. 자, 이렇게, 자, 이 아까 이 빈자리를 다 이걸로 메꾸니까 마치 동그란 아이처럼 보이잖아요.
너무 괜찮다 언니. 애가 이렇게 푹 퍼져 있던 애들이 진짜로 우리 폴셋 입어서 예뻐진 것처럼 몸매 교정, 수영 교정.
맞아요. 그러면서 이 화산석이 있으니까 마치 동그란 아이 같잖아.
응.
그러니까 착시 효과, 우리가 그런 효과처럼 뭐랄까, 얘가 지금 웃겨요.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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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아유.
이렇게 한쪽이 길어요. 근데 요걸로 이렇게 눈을 이렇게
역시 전문가는 다르구만.
예쁘다. 요렇게 채워넣어주면 돼요.
이쁘네. 잘생겼어. 그리고 어떻게 물들지 사장님하고 저는 알아요. 얘가 얼마나 예쁜지.
얘도 빨갛고
그치, 얘도 빨갛고. 근데 얘 빨강하고 느낌이 조금 다른 게 얘는요, 약간
주황 빨강?
그리고 약간 잎장에 전체가 다 시뻘겋다기보다 약간의 이렇게 그 컬러 톤이 차이가 있는데 얘는 한번 물이 들면 전체가 빨개지는데 새빨갛다기보다는 좀 약간 밝은 빨강색으로 물이 들어오면서 정말 색감이 너무너무 예뻐요.
홍시.
맞아, 언니야. 딱, 맞아, 맞아, 맞아.
홍시.
딱 홍시 색감이야.
가을에 홍시. 그냥 감나무.
얘가 더 진한 빨강이고.
얘는 진한 우리 매니큐어 같은 빨강이고, 얘는 가을에 그 감나무의 홍시 같아요.
맞아, 찐빨강이야, 찐빨강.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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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맞아요, 맞아요. 진짜 맑은 빛감으로 정말 지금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색감으로 물이 들어온답니다. 아침 저녁으로 찬바람이 부니까 그냥 기분이 아주 좋지. 이뻐질 거 상상하니까 너무 좋네. 자, <gasps> 이쁘다. 역시 사장님 진짜 너무 예쁘다. 저는 자, 얘는 저는 얘는 약간 좀 사이즈도 있고 이렇게 있어서 이거는 저는 어디서 키울 거냐면 키핑장.
<laughs> 잘 심었네.
나 언니 이거 있잖아. 흙이 상토가 이렇게 배양토가 안 가려져 갖고 마사로 가렸어요. 이 적심자국에.
마사로라도 가리면 돼요. 그러니까 그 마사로라도 가릴 수 있는 높이면 되는 거예요.
마사로라도.
그러니까 내가 그걸 계속 보고 있어야 되잖아요. 가운데가 폭 올라와 있으면.
맞아.
근데 아까 저 아이는 여기, 이쁜데 여기가 이렇게 벌어져 있어서 여기에 또 애가 수영이 다 해요.
얘 이쁜데.
그러면서 아까 쑥 올라왔잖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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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래서 화분을 바꾸면 어떨까?
참, 요 화분 지금 저는 서인경 화분.
서영경, 트윈분.
요거는 가격 25,000원이 언니?
네네네네.
25,000원 화분. 진짜 가성비 좋지. 언니는 란다자리분 80,000원 화분 분갈이 마쳤습니다.
이거는 8만원짜리.
사장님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것도 우리.
이렇게 우리 다부님하고 요렇게 다부님은 로사로아 너무 예쁘죠?
응. 네.
약간 철학기도 있는 아이.
서랍기가 살짝 있어.
그리고 저는 노블레드 요거 빨개지는 날까지 제가 잘 데리고 있다가 색감 변하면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프리티우먼 <laughs> 우리 다부 <laughs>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행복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